살짝. 지하단지? 아, 맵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나한테. 자, 우리 팬티 패티시 잡으러 갑니다.
살짝 유미가님 모하.
유미칭 하윙. 여기서 이러고 있는 것보다 빼비 가는 게 낫겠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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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하나 찾을 거. 자, 저쪽이고요. 이 새끼들 세 명이 붙어 있었어? 일로 와, 이 새끼다. 일로 와. 한 대 부셔주고. 자, 출발합니다. 베이비 출발. 가자 가자 아가야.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올라갔나? 좋았어.
살짝 신입장님 모하.
좋아, 달라붙고요. 어, 누나 안 자고 있어? 안녕. 자, 바로 조지고요. 자, 시작은 좋습니다. 좋아요. 자, 아직 발전기 한 개도 못 떨어졌죠? 응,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그냥 좋다는 말밖에 안 나와요. 아주 그냥. 자, 여기다 갖다 놓고 저거 돌리고 있던 거 막았기 때문에 지금 매우 유리합니다.
여어 신입장 추천 감사합니다.
매우. 갖다 놓고 우리 베이비 출발. 좋았어. 맞고요. 갈고리 걸린 거 잡으러 오나요? 까마귀가 돌아왔는데 아까 내가 한 그건가? 우리 애기가 울고 있어요. 애기 벗어났고. 저건 뭘까? 여기서 다시 베이비 출발. 사운드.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우리 사랑스러운 베이비를 떨어졌죠? 한 대 바로 맞아요. 좋아요. 요것이 바로 플레이고요. 저거 냅두고 이제 이거 살리러 가는 거 살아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완벽해요. 지금까지 모든 게 제 생각대로. 뚜뚜뚜루뚜 한 대 쳐주고요. 이제 3명 닫혀있죠? 여기서 바로 베이비 출발. 베이비 또 존나 뛰어갑니다. 빼존띠. 완벽했어요. 완벽한 타겟팅 좋아요. 그리고 이쪽 뛰어간 거 한 개 바로 뛰어갈게요. 아, 쌍눈. <laughs> 자, 얘는 이대로 이렇게 끝이 날 것인가, 아니면 칼찌가 있을 것인가. 자, 이대로 끝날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한 놈 끝내고.
살짝 모르쿠는 내꺼님 모하.
좋아요. 아직 한 개밖에 안 돌아갔는데 한 명이 죽었습니다. 매우 유리해요. 안녕 장아. 저기 있죠? 방금 놓은 것 같은데 이것도? 그치, 여기 있지.
여어 모르쿠는 내꺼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바로 베이비 출발. 사람을 괴롭히다니. 내가 괴롭힘 당하고 있어 지금. 무슨 소리야. 앞에 내가 서 있는데 이 새끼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노 이 새끼야. 뭐 하노? 뭐 하노? 아! 이 새끼들 말이야. 자, 쌍둥이에 대한 이해도가 완벽해졌죠. 이 정도면은 아주 바람직한 자세예요. 이래놓고 한 마리 더 살리러 가네. 살렸죠? 한 대 못 쳤다. 쳐놓고요. 살리는 거 막았고요. 이대로 다시 걸고. 아직 멀리 안 갔어요. 새끼 아직 멀리 안 갔어. 여기서 뭐야, 베이비 출발. 그쵸, 멀리 안 갔죠?
아, 씨발. 아직까진 괜찮습니다. 어디 멀리 안 갔을 텐데. 그래봤자 근처인데. 위에 있네, 한 새끼는. 출발. 사운드. 아, 왜 이렇게 쉽게 차요. 일단 발전기 못 돌리게 해야 됩니다. 발전기 못 돌리게. 이쪽 발전기 막혀있고.
유미가 추천 감사합니다.
뛰어요. 야, 유미찡 감사합니다. 냄새나는 건? 제일 냄새나는 거 이쪽이었죠, 역시. 좀 멀긴 한데 저쪽으로 진행 중이고, 그러면은 이쪽 통로로 진행해서 중간에 만나보겠습니다. 여기 있죠? 막았어요. 이제 너는 죽었다. 그쵸? 아주 좋아요. 들고 오고 걸고, 얘도 이거리고 바로 출발. 이쪽 거 아니고 이쪽 거일 확률이 제일 커. 18. 이쪽으로 오죠? 할아버지 끝낼게요. 할아버지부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칼찌가 있나요? 칼찌가 있네요. 칼찌 됐고 그대로 바로 따라가서 저거 돌죠?
할아버지 좀 시간 끌어주는 건데, 그래봤자 올라오면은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제가 유리합니다. 여기서 대다 썼고 끝났네요. 할아버지는 죽었다 보면 되고, 못 만지죠? 할아버지 끝나요. 할아버지 삼거리고요. 바로 따라가 줍니다. 다 여기 그대로 있죠? 이 방에서 나와봤자 맞는 건 너구요. 돌려 돌려 돌림판. 발전기 3개나 남았어요. 제가 무조건 이겼다 보면 됩니다 이거. 아이씨, 이건 깨줘야 되고.
살짝 모모리르쿠님 모하.
소리가 여기 있죠? 떨어졌고요. 깨주고요. 쳐주고 데드하드 썼고, 여기서 이제 마무리! 좋구요. 빅터 조작하고 빅터를 세워서 이렇게 와드처럼 사용해줍니다. 왔네요. 찾았죠, 한 명? 이렇게 되면은 all kill 들어갑니다.
All kill. 이것이 바로 all kill.
여 모모리르쿠 추천 감사합니다.
완벽하게 게임을 지배했습니다. 안녕 빼비. 어서와 베베. 안녕 귀요미. 아까 일로 지나갔는데 소리가 방금 여기서 났죠? 여기로 들어갔네요. 올라갔나? 여기서 뭐야 베베? 일말의 탈출을 원하고 있는 거야? 안되지 안되지. 내가 괜히 널 들쳐업고 나갔다가 너가 풀려나면은 나의 all kill은 사라지거든. 그렇기 때문에 개구부터 닫고요. 바로 앞에 거울이 고리가 있으니까 걸어주겠습니다. 오케이, 빨리 끝내줄게, 빨리 끝내줄게. Come on boy. 이렇게 all kill 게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